예, 두 종목 라스트 추천 분석 그만하겠습니다. 오늘 종목은 비엘팜텍 하는 건데요. 이거가 한 1,000원, 예, 1,000원 가는 게 그 2010년도에도 있었죠. 10년 전 바닥에 지금 와 있는 겁니다. 단기적으로는 지금 어떻나 하면은 그 850원 이 바닥에 걸려 있는 것 같아요. 850원 딱 걸려 있죠. 자, 그 싸움이라는 말인데 지금 이날 물량이 그래 마음에 드는 물량은 아닌데 어쨌든 들어왔어요. 그리고 눌림목 쭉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가격이 1040원인데 그 제 판단에는 그 1000원 초부터 950원까지 한번 사보시라. 그 이 종목은 1050원 이상으로 한번 계속 뚫불락하는 현상이 있고요. 또 그 1200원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 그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1000원 초부터 950원까지 한번 사보시라. 예, 그 다음에 진흥기업, 웅평님의 진흥기업인데요. 진흥기업은 저 앞에 동영상을 잘 보시면 그 제가 이야기했던 게 있는데, 저는 지금 그 1,500원이 안 무너진다에 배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냥 결론만 이야기할게요. 1,500원이 안 무너진다에 배팅을 하는데 그래도 모르죠. 그래서 여전히 현재까지 진흥기업은 25% 이상을 그 안 사고 있다 하는 거 계속 조금 봐요. 불안불안하지. 그러고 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보 물량 밑에 안 들어왔잖아요. 이런 경우는 1,500원을 금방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물량 조절을 잘해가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. 현장은 그 정주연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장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하셔야지 맞추기를 하면 안 되신다 하는 거. 9월 12일 날 두 종목입니다. 참고하이소. 끝.